안녕하세요. 낚시 가는 길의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 저녁이고요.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습니다. 오늘은 집 근처에 있는 가물치를 노려보고 낚시를 한번 가려고 합니다. 거의 포인트에 거의 다 왔고요. 이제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습니다. 한번 멋진 가물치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포인트 진입하는 곳이 길이고요. 언제나처럼 아마존으로 다니고 있습니다. 풀냄새 참 좋고요. 어떻게 오늘은 한 마리 볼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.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포인트는 이렇게 생긴 곳이고요. 쉽지 않아 보입니다. 라이징도 하고 오리도 있고 한 마리 나와줄까요? 자, 그럼 이제 제가 온 길입니다. 그럼 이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수련이 떠 있는데 수련 사이사이로 던져야 될 것 같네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수련이 가득한 조그만 소류지입니다. 오늘은 이곳에서 회색 플로그를 좀 던져 봤는데요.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. 다음에는 이제 컬러풀한 이제 분홍색 플로그를 활용해서 이곳을 한번 다시 공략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 집에 가자.